지역지부 지부장을 맡고 있는 윤범기입니다. 반갑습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어, 전국에서 제주도, 광, 장흥, 무주 전국에서 오셨는데 저는 제일 가까운 데서 왔습니다. 저희 회사는 여기서 한 블럭 옆에 떨어져 있는 충무로역에 있는 엠비엔입니다. 저는 언론노동조합 엠비엔 지부, 지부장이기도 한데요. 어떻게 사람 사는 건 다 이렇게 똑같습니까? 공무직도 마찬가지지만 일반 기업의 노동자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도 구십사 년부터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이제 삼십 년이 돼서 그때 입사하신 분들이 정년 퇴직할 때가 됐습니다. 임금 피크제로 들어가시는 분도 있고 퇴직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논리는 똑같습니다. 정원을 안 채워준다는 겁니다. <laughs> 필요 없다는 거죠. 굳이 이제 예, 그, 그만큼 인원을 남길 필요가 없고 뭐 계약직으로 뽑는다, 무기계약직으로 뽑는다, 자회사에 뭐 하청을 준다, 그런 식으로 계속 정규직 정원을 줄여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같은 일은 어차피 해야 되는 건데 대통령 선거는 다가오고 주말에도 누군가 뉴스를 해야 되고 그러면 결국 거기에 필요한 인력은 계속 외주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노동의 질이 점점 나, 나빠집니다. 그렇게 하면서 똑같은 일을 하던 노동자들의 처우가 점점 나빠지고 점점 불안정해집니다. 결국 그것은 시청자들의 피해로 돌아오고 또 국민들의 안전의 피해로 돌아옵니다. 세월호 사고가 일어난 지 십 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서울 한복판에서 이태원 참사와 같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습니까? 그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곳이 바로 여기로부터 한, 한 블럭만 가면 용산구입니다. 용산구와 중구는 바로 이어, 연결되어 있는 인접구죠. 이 중구청 한복판에서, 이 중구 한복판에서 이태원 참사와 같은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누가 예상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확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안전은 다소 지나치더라도 여유 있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공무직 지회의 정원을 줄여나가는 것은 국민의 안전을 방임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중구청은 정말 공, 중구청 지회의 목소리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괜찮다고, 언제나 괜찮다고 아무도 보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희 민주노총 서울본부도 중구청 지회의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투쟁에 마지막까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노동자가 안전해야 시민도 안전하다. 투쟁!